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는 사랑은 자기의 유익을 굳지 않는 것이 사랑이다라고 말씀해요. 남자가 여자를 끔찍하게 사랑한다라고 구애를 해요. 연애를 하고 결혼하잖아요. 남자만 그렇게 고백했습니까? 여자도 어떻게 고백했냐면요, 내가 이 남자를 사랑하기에 결혼한다라고 해서 결혼을 했어요. 근데 결혼하고 나서 행복합니까? 불행합니까? 사람들이 사랑해서 결혼하는데 다 불행해져요. 이유는 무엇이냐면 우리의 사랑이 타락했고요. 우리의 사랑은 어떤 사랑이냐면요, 자신의 욕망을 채우려는 사랑이에요. 내가 당신을 목숨을 드릴 만큼 사랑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은요, 실제로는 무엇이냐면요, 당신이 나의 욕망을 채워줄 만한 사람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결혼하잖아요. 결혼하고 난 다음에 이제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남자가 나를 끔찍하게 사랑한다고 하는데 여자는 불행해져요. 여자가 남편을 끔찍하게 사랑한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배우자는 어려움 가운데 들어가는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해요. 그냥 우리는 다 이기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요. 결혼하고 몇 달이 되지 않아서 내가 이기적인 존재더라고요. 내가 이기적이더라고요. 결혼하기 전에는 제가 그것을 잘 몰랐어요. 제가 꽤 괜찮은 사람인 줄 알았어요. 제가 꽤 괜찮은 남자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내가 가지고 있는 사랑은 이기적인 사랑인 것에 대해서 제가 알 수 없어서, 이유는 결혼하기 전에는 그것에 대해서 알 방법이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 엄마는 자신이 다 희생함으로 나를 사랑하니 내가 이기적으로 살아가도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친구 관계는 어떠냐면요, 그렇게 깊은 관계가 아니에요. 조금 있다가 헤어지고 집에 가고 뭐 그런, 그런 관계예요. 그러나 이제 친구 관계는 어떤 관계냐면, 내가 이기적으로 나가면 사람들이 다 나를 싫어하고 나를 버리잖아요. 이것이 두려운 것이에요. 그래서 자신도 알기 때문에 아무한테나 자신의 이기심이 드러나는 것은 아니에요. 근데 결혼했잖아요. 결혼하면 이건 빠져나갈 구멍이 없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스물네 시간 같이 살아가야 돼요. 도망갈 수도 없어요. 피할 수도 없어요. 그래서 자신 안에 있는 그 모든 것들이 다 드러나게 되는 것이에요. 너희가 가지고 있는 사랑은 파산했다라고 말씀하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사랑은 파산했어요. 그것을 인정하셔야 돼요. 그것을 받아들여야 돼요. 아직도 여러분의 남편이 <laughs> 여러분을 사랑해서 행복하게 해줄 것에 대해서 기대하고 계십니까? 그래서 지금도 끊임없이 남편을 향해서 나를 좀 사랑해달라고 이야기하면서 싸움과 다툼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잖아요. 여러분의 남편의 사랑이 파산한 것을 여러분들이 받아들이셔야 돼요. 여러분의 남편의 사랑만 파산했습니까? 여러분의 사랑도 파산했어요. 여러분이 여러분의 자녀들을 끔찍하게 사랑해요.
여러분이 여러분의 자녀들이 잘 되기를 원해요. 근데 그 사랑은 다 타락한 사랑이에요. 타락한 사랑. 우리가 사랑하려는 모든 것들은 다 무너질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하려고 하면 더 어려워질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하, 사랑한다고는 하는데 계속해서 아우성 소리만 들려오기 시작할 것입니다. 문제는 우리의 사랑이 타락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는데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그래서 필요한 것이에요. 여러분, 타락한 사랑은 버리시고 하나님의 본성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살아가십시다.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냐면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 사랑을 받은 자다라고 우리 가운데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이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여러분의 아내가 가장 행복해야 돼요. 여러분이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여러분의 자녀들이 가장 행복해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는 타락한 사랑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본성 안에 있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이며 그 하나님의 사랑은 분명하게 드러날 수밖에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